안녕하세요. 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은 더킹 영원의 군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십오 세 이상 시청가고요. 매주 금요일 토요일 오후 열 시에 하는 방송이죠. 네, 사월 십칠일 날 시작했습니다. 유월 육일까지 한다고 하네요. 십육 부작이고요. 음, 제작은 화다, 화앤담 픽처스, 네, 그렇게 되는데, 그 다음에 스튜디오 드래곤인가요? 네, 그렇게 되는데요. 음, 에스비에스 그리고 넷플릭스에서 어, 방영한다고 합니다. 네, 기획은 에스비에스에서 기획했고요. 그 다음에 극본을 김은숙 작가님이 쓰셨죠. 굉장히, 네, 핫한. 근데 거기에 배우가 이민호님하고 김고은님, 예, 우도환님, 김경남님, 정은채님, 이정진님 등이 나오시는데, 저는 이 주목하는 부분이 예전에 도깨비를 재밌게 봤었어가지고 김고은님을 되게 팬입니다. 이민호님도 당연히 팬이긴 한데, 전에 그 인어 나오는 그 전지현님 인어로 나온 그 드라마에서 되게 재밌게 봤었었는데요. 네, 그렇게 봤었습니다. 이 세계에서는 평행세계라는 게, 어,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는 대한제국이고 여기는 대한민국이고, 네, 그렇게 되는 세계인데, 그게 그 피리가 반으로 쪼개지면서 그렇게 됐는지, 뭐 그 평행세계가 오갈 수 있게 됐는지, 하여튼 그렇게 되잖아요. 네, 여기서 인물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게 있는데, 이민호님은 이곤이라고 대한제국의 황제로 나오시죠. 네, 그렇게 나오시고, 어, 조영이라는 인물은 여기 맨날 옆에 대장으로, 근위대 대장님으로 나옵니다. 그, <laughs> 그, 그 장면이 생각나는데요. 이 대장님이 누구한테 벌점을 맞게 되는 거냐 이렇게 이, 이민호가 물어본, 그러니까 자기 뭐지? 어, 뭐라고 했지? 이 죄책감이라나요? 뭐 프라이버시의 그, 그 벌점을 받게 된다고, 하여튼 경고를 받게 된다는, 예, 그러한 얘기를 했었는데 재밌었었는데요. 여튼 그렇게 되는데, 네, 그리고 구서령이란 캐릭터는 또 대한제국의 총리시죠. 어, 그렇게 나오셨고, 약간 이민호님하고 이 총리님은 약간, 약간 연애? 그런 쇼윈도우식으로 약간 그렇게 보여지는 듯한 그런 어, 장면들이 많이 나오죠. 그리고 이림은 어, 어, 그 이민호님의 큰아버지인데 그 권율님이 그 아버지로 나오셨었죠. 이민호님의. 네, 그렇게 되잖아요. 아시죠? 보셨으니까. 근데 이렇게 되는데, 음, 그러니까 적이죠. 어, 최고의 적인 거죠. 예, 그리고 노홍남이란 캐릭터는 또 이제 이민호님이 연애를 하, 하게끔 하고 싶은 뭐 부적 같은 걸 집안에 막 이렇게 몰래 숨겨놓습니다. 예. 우로 숨겨라, 예, 좌로 이렇게 숨겨라, 이렇게 들켜버려가지고, 예, 아시죠? 그렇게 돼버리죠. 그리고 명승아라는 캐릭터는 황실의 공보실에 근무한다고 하고요. 또 정태을은 김고은님이 하시죠. 이분은 강력반 형사인데 정태을 경위, 어, 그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평행세계로 넘어갔는데 물론 처음에는 누나를 쫓아가다가 그 말 타고서요. 아시죠? 보셨으면은 어, 그 대나무 숲에 갔는데 그 이렇게 돌 두 개가 그 뭐지 어디처럼 모아이 섬처럼 하여튼 큰 돌 두 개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 사운드 가운데로 들어가니까 대한민국으로 왔죠, 제국에서. 근데 처음에 그 막시무스 말을 타고서 이렇게 갑니다. 가가지고 어, 도로를 다니니까 음, 경찰이니까 좀 약간 어, 제재를 하는 과정에서 그 형사라는 걸 보여줬는데 거기에서 이름을 알게 되고 당연히 얼굴도 알게 되고 해가지고 드디어 만나버리죠. 근데 이게 처음에 어, 아버지인 권율이 죽을 때 이민호가 그 현장에 있었는데 그때 정태을이 어떻게 등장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우선은 경보를 올려주고 그다음에 나머지를 나머지 그 이림의 부하들을 처치해주면서 살려주는데 그 목에 있던 그 신분 카드를 우연찮게 인지 인연인지 그렇게 어 되면서 그래서 됐는데 거기에서 또 그렇게 만난다는 것이 좀 믿기진 않는데요. 약간 드라마틱하고 되게 흥미진진하고 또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.
그 만남과 운명이란 것을 약간 믿고 싶어지는 그런 많은 부분이었는데요. 또 그 외에 음, 강력 삼, 삼, 삼 팀의 팀장으로 박문식이란 역이 있으시고, 요분은 막 저번에도 많이 뭐 어떤 뭐 방송 팀장이라던가 그런 역할 되게 잘하시는 분이시고, 또 강신재라는 캐릭터 요분도 어, 괜찮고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정도인이라고 그 정태을의 아버지로 나오시는 분도 계십니다. 역으로. 네, 이렇게 되는데요. 어, 아무래도 어, 평행세계에서 대한제국과 민국에서는 어, 되게 반대된다고 하는데, 어, 정태을 역의 김고은님은 형사고, 또 정태, 아, 김고은님이 루나일 때는 또 범죄자고 그렇게 됩니다. 어, 마찬가지로 그 이정진님이 역, 연기하시는 이림은 제국에서는 황제, 황실에 있지만 민국에서는, 대한민국에서는 평행세계에서는 그 움직이지 못하고 그런 역할로 나오죠. 가난하고, 네, 그런 역할로 나오는데, 음, 여튼 아무래도 권율도 그렇죠. 권율도 권율도 거기에서는 왕이지만 저기에서는 하여튼 세계가 여러 세계가 있는데, 음, 여러 역사도 다르고 뭐 다 다른데요. 세계가 있는데요. 하여튼 음, 이 더킹 영원한 군주 드라마에서는 약간 어, 생각을 많이 하게 된다는 그런 부분도 많이 있고요. 어, 또 앞으로 어, 보시면 더 알겠지만은 하여튼 기대작입니다. 되게 재밌었고요. 저는 음, 이런 꼭 어디서 봤던 것 같은, 하지만 새로운 그런 요런 것들이 참 좋았던 것 같네요. 아무튼 어, 여기까지 한번 좀 알아봤는데요. 한번 어, 더킹에 대해서 저보다 더 많이 아시는 분이 더 많을 것 같아요. 하여튼 여기까지 하겠고요. 어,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한빛티비 하여튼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. 그 드라마. 다음 시간에 또 뵙겠고요. 저희 채널 구독하고 시청하고 후원 많이 해주세요. 다음 시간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